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평온 독서, 오늘의 책은 불이 켜진 창문입니다. 불이 켜진 창문은 사실은 뒤에 어, 참고 서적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그림도 많은 책입니다. 어, 저는 좀, 좀 오래 읽었어요. 매일 밤마다 조금씩 읽었거든요. 근데 이, 음, 불이 켜진 창문에 대해서는 어, 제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냐면, 여러분은 깜깜한 밤, 아주 깜깜해서 너무 어두운 방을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도시에 살면 사실 그런 밤이 좀 느끼기 어렵죠. 깜깜한 밤보다는 우리는 약간 희미한 불빛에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시골에서 자라다 보니까 칠흑 같은 어둠이라는 걸 느꼈거든요. 정말 아무것도 없을 것 같은 그 어둠이 있어요. 무대 뒷면처럼 아주 그 어두운, 어두운 정말 어둠이라는 것을 전 느꼈고, 거기 안에 들어가면 저도 사그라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어둠이 있습니다. 그런 어둠에서 불빛 하나가 딱 밝혀진다면 그 불빛이 얼마나 영롱하고 아름답고 위안이 있겠어요. 그런 어떤 어둠의 불빛에 대한 이미지가 그런 이미지라면 이 책을 읽기에 딱 좋습니다. 이 책은 정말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문학, 그림, 그 다음에 자기의 어떤 그 세계관에서 어둠만 쫓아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그 길을 걷다가 영국의 거리를 걷다 보면 옛날 주택이 많잖아요. 옛날 주택 밑에서 이렇게 보면 천장화가 그려진 그런 집들도 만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그 고즈넉하게 걷는 거를 전 구글 지도로 따라가 봤어요. 영국을 한 번도 가본 적은 없거든요. 영국은 제가 셜록 홈즈의 나라, 그 다음에 해리포터의 나라라고 알고 있고요. 셰익스피어의 나라라고 많이 얘기를 하던데, 음, 아직 그 책이 저와, 저의 마음에 아직 와닿진 않았거든요. 도시를 걸어가다 보면 이제 그 구글 지도로 찾아가다 보면 이 저자가 느꼈던 그 곳곳을 탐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탐험을 하다 보면 이제 저도 어느새 영국에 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고요. 그 영국에서 조금씩 조금씩 걷다, 런던 시티를 걷다 보면은 그 런던 안에서 그 느껴지는 그 분위기라는 것을 저도 영화나 이런 간접 경험을 통해서 알고 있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상기되면서 책을 읽는 재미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사실은 병렬 독서로 이제 나는 메트로폴리탄 경비원입니다 라는 책을 이북으로 읽었거든요. 그 두 가지 책 둘 다 이제 그림에 대한 어떤 소감, 그 다음에 작품에 대한 본인만의 어떤 갈, 가, 정서를 잘 써놨다고 생각을 해요. 이 책도 마찬가지고요. 이 책은 정말 싸집기 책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왔다 갔다 하면서 굉장히 많은 작품들을 수록해 있어요. 그래서 많은 책들을 제가 그래서 구입해서 더 사게 된 것도 있고, 이게 이 안에 나오는 책들이 너무 주옥 같은 책들과 구절이 많아서 정말 천천히 천천히 음미하면서 읽어봤습니다. 모든, 모든 줄에 이게 느낌이라는 게 기묘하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책은 이런 작품의 세계관과 아주 통일된 그 불이 켜진 창문이라는 그 주제로 계속 나열하고 있는 책이에요. 아, 그래서 저는 뭐가 궁금했냐면 에디슨이 언제 등을 발명했을까? <laughs> 이게 예술적인 책을 읽으면서 이과적인 생각을 멈출 수가 없어서 그 에디슨에 대해서 찾아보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경복궁에 언제 불이 나왔는지 그거 아세요? 우리나라에서도 고종 황제가 불을 에디슨 회사, 전기 회사에서 이제 연락을 해서 최초로 불을 켰다는 사실 아시나요? 음. 그 사실도 이제 조사하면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불이 켜진 창문을 보면 대부분 옛날엔 가스등을 켰나 봐요. 우리나라는 이제 화로? 화로, 화로가 아니고 뭐죠? 음, 초, 촛대로 이렇게, 이렇게 했잖아요. 그래서 뭐 이렇게 초를 켜놓고 공부하고 뭐 반딧불 밑에서 공부도 했다 막 이러는데, 사실은 <laughs> 반딧불을 모아서 어떻게 공부를 하겠어요. 그런데 진짜 되게 특이한 건 아주 큰 어둠에서는 정말 이미 나중에 눈이 적응이 되면서 희미한 불빛만으로도 대강이 보이는 그게 있어요. 그 달빛에 비치는 어, 그것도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달빛에 비치는 어떤 어둠 속에서 빛나는 물체들을 보면 대부분 사람이 되게 많이 빛나고요. 그리고 이제 정말 그 면에서 달의 면에 탁 받는 그 부분이 굉장히 빛이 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찰나의 빛, 아주 조그만한 빛에서도 이제 우리 눈이 적응을 해서 그 빛을 보고 있는 거죠. 음. 그래서 가스등부터 시작해서 이제 천장에 든 샹들리에까지 나오는 그 연대기의 작품들이 서서히 변해갑니다. 그래서 가로등 불빛에서 혹은 어선에서, 그 다음에 대부분 멀리서 본 마차의 불빛, 자동차의 불빛, 이렇게 변해가는 시대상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개발하고 이제 옛날에는 우리가 불멍, 이제 모닥불을 피워놓고 아니면 이제 아궁이에서 불을 봤다면 이제 촛불, 그다음 가스등, 그다음에 전기등, 이렇게 지금은 스위치만 켜거나 아니면 말로 해서 불을 켜는 시대가 됐지만 그 어둠을 밝혀주는 불에 대한 어떤 분위기는 변하지 않는 것 같아요. 옛날이나 지금이나 똑같이. 그래서 내가 만약에 어, 시도 좀 알고 싶고 소설도 좀 알고 싶은데 조바심 내지 않고 읽어야 되는 책인 것 같아요. 그래서 밤마다 한 이십 페이지씩, 뭐 삼십 페이지씩, 그 다음에 여기 나오는 그림도 서칭해 보시고, 그리고 길을 걸을 때 같이 구글 지도로 한번 그 길을 이렇게 view를 보면서 걸어가 보고, 저는 그런 것도 많이 하거든요. 브이로그 같은 것도 보면서 아, 이 여기 분위기는 이렇구나, 이렇구나. 근데 요즘엔 구글 맵이 워낙 잘 나와서 이렇게 그 거리를 딱 치면 이제 그 옆에 있는 사진들이 쫙 뜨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사진들을 이렇게 싹 보면서 아, 이런 분위기겠구나 라고 하면서 제 머릿속에 또 무대 장치가 펼쳐져서 이렇게 이 분의 걸음걸이 이런 느낌이겠구나 이러면서 이 책을 덮어놓고 밤에 산책을 하면서 저도 그런 불빛 하나하나, 가로등 하나하나를 보면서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습기가 많아서 밖에 나가서 이제 전등에 비춰진 이제 나무를 보면 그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어요. 그런 것을 보게 되는 책입니다. 그래서 밤에 산책을 나가게 되고 이제 그 느낌, 정서, 감성 그게 고스란히 묵혀져 있는데요. 우울하거나 답답하거나 가라앉지 않아요. 그 새벽감의 그, 그 이렇게 차분함, 음, 그 캄한 그런, 그런 느낌을 굉장히 많이 주고요. 그리고 굉장히 특이한 건 이제 일 차 세계대전, 이 차 세계대전 사이에서 있었던 일들이 굉장히 많이 녹아져 있을 것 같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이 책은 정말 경이롭게, 어, 잘 요리조리 그 피해가는 느낌이에요. 아, 저 그림을 보아라. 저 그림에서 느껴지는 그 느낌을 잘 써놨습니다. 감상평조차도 엄청 훌륭하게 잘 써놓으셔서, 어, 읽을 때 정말 재밌었어요. 그리고 시 같은 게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시가 되게 많으니까 그 시, 저는 어릴 때 시를 그냥 약간 저항시를 많이 공부하잖아요. 저희가 학교 다닐 때 풀은 눕는다, 풀은 눕는다 이렇게 이런, 이런 걸 많이 하다가 그 다음에 그 약간 간질간질거리는 사랑시로 넘어갔거든요. <laughs> 요걸 뺀 만큼 너를 사랑해 뭐 이런, 이런 약간 상업적인 시가 많았고, 그리고 나서는 시를 점점 안 읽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전 한용운 시인을 굉장히 좋아했거든요. 저항시 중에서. 그래서 윤동주님 시도 요즘에 한 오 년 전에 만나서, 음, 오 년 전이 요즘인지 어, 윤동주님 시를 만나서 아, 이게 젊음의 어, 죄책감, 젊음에 나서지 못함, 젊음의 그 시대의, 시대의 아픔을 함께 나누지 않는 자기 자신에 대한 부끄러움이 이분한테는 항상 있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 같기도 해요. 시를 오롯이 요즘에 느끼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번에 어떤 드라마를, 영화를 보고 나서 지금 시집을 왕창 사놨는데요. <laughs> 다음에 그 시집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좀 요, 많이 읽었던 책, 많이 읽었던 거는 천개의 아침, 메리 올리버의 시입니다. 그 시는 정말 가슴에 와닿고 아직도 가끔가다 읽으면서 시를 하나하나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요 시는, 여기에 나오는 시는 제가 대부분 알지 못하는 시였어요. 근데 여기 시를 보면서 아, 되게 감동적이고 멋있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음, 오늘의 책으로는 불이 켜진 창문. 이게 생각보다 꽤 얇지만 아주 지식이 함축적으로 돼 있어서 어, 책을 천천히 읽으실 분들한테 권하겠습니다. 그리고 멜랑콜리한 감정, 그리고 내가 새벽에 이 더운데 음, 천천히 감성을 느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와인 한잔 하시면서 읽기에 딱 좋은 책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책 읽으시고 오늘도 평온 독서 하세요.